어, 열두 시다, 열두 시다. 열두 시다. 열두 시, 열두 시. 둠칫타치, 둠칫타치. 누군가는 제 나이가 어리다고 하면 어릴 수도 있고, 마냥 어리지만은 않아 라고 하면 마냥 어리지만은 않은 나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너 그래도 나이 좀 들었어 라고 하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아니고. <laughs> 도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Happy New Year. 여러분 벌써 이천십구 년이 한 시간도 안 남았어요. 사실 한 해가 가는 거는 똑같은 건데 십이 자릿수가 바뀌니까 시간이 흐르고 있구나를 진짜 실감하지 않나요 여러분? 아닌가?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면서 영상을 이제 찍어보려고 하는데, 도니님, 호주에 다녀온 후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라고 아무도 묻지 않았지만 아마 누군가는 궁금해할 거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어, 한국에 오고 나서 이 주 동안은 정말 정말 행복하게 지냈어요. 보고 싶었던 사람들도 만나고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었던 음식도 먹고 정말 이렇게 즐거워도 되나 할 정도로 정말 매일매일 놀았거든요. 이 주 동안 그렇게 재밌게 놀았는데 삼 주부터 뭔가 권태로움이 찾아온다 해야 되나요? 호주에서는 몸이 피곤했어도 오전 잡 갔다가 점심 먹고 오후 잡 갔다가 자고 다음날 또 뭔가를 하고 이렇게 규칙적인 생활을 하다가 한국에 딱 돌아왔는데 내가 내일 할 게 없고 저를 필요로 하는 곳이 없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음, 저는 워홀을 끝내고 이제 한국에 돌아오니까 학교에 가기 전까지의 시간이 남아서 정말 널널했는데 친구들은 시험을 준비하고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만날 시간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제가 생산적인 일을 하고 싶었는데 생산적인 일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렇게 바쁘게 살다가 갑자기 너 쉬어, 이제 쉬어도 돼 라고 하니까 이제 마음의 불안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내가 뭘 부-, 뭐부터 해야 되지? 이런 생각도 들고, 친구들은 뭔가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니까 늦어지는 거는 아닌가 하는 불안도 같이 찾아왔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힘들었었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미래에 대한 불안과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어려움이 같이 찾아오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되게 불안한 시기를 겪고 있었어요. 하루 종일 무기력하고 우울에 얽매여 있는 느낌을 계속 받았어요. 그래서 침대에서 일어나고 싶은데 일어날 의욕조차 안 생기는 거예요. 뭔가 자꾸 나를 억압하고 있다는 생각이 자꾸 들고 멍을 때리면 또 좋지 않은 생각들이 머릿속에 가득 차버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더라고요. 근데 주변에 보면 우울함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친구들이 가끔 안타까워서 그럴 때일수록 밖에 나와야 된다. 그럴 때일수록 친구를 만나고 이야기를 해라 라고 해, 저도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그 상황이 되니까 의욕이 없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내 머릿속에는 온통 그 생각밖에 없으니까 이런 불안을 극복할 힘이 없어요. 그냥 진짜 마음이랑 정신이 힘드니까 정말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희 이모가 미술 전공하셨는데 안타깝게 제가 그쪽 피를 못 받아서 그림에 손재주가 정말 없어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이모 하는 거 보면 저도 되게 좋아했거든요. 소질이 없어도. 특히 질감 표현이 잘 되는 것들을 되게 관심 있어 했어요. 뭐 유화, 아크릴화, 오일 파스텔 이런 것들을 되게 관심 있게 봐왔거든요. 근데 배워본 적이 없고 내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없으니까 선뜻 이제 이걸 시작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어, 근데, 근데 제가 너무 집 밖에 나가기는 싫고 혼자 생각할 시간은 많다 보니까 그림을 이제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응? 그림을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어, 부끄럽긴 한데 제가 한번 몇 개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잘 보이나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색으로 그냥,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덧댔어요. 한국에 와서 아버지랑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는데 그때 보고 느꼈던 바다를 표현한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아빠와 함께 본 바다. 바다가 왜, 바다가 왜 이 색이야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 맘이랍니다. 또 뭘 보여드리지? 아, 그리고 이거는 호주에서 제가 보타닉 가든을 되게 좋아했다 했잖아요. 근데 제가 제일 좋아했던 나무예요. 제가 좋아하는 프리지아 꽃. 이건 어제 그린 건데 그냥 들판에 하얀 꽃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렸는데 별로예요? 저는 좋아요. 이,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뭔가 손일 것 같고, 이거랑 이거는 여기 뭔가 얼굴? 눈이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럼 우주에서 온 외계인일 것 같아. 라오스 갔을 때 만난 할머니 그렸어요. 아무튼 뭐 이렇게 제 취미생활 하고 있어요. 취미생활. 나만 좋으면 됐지 뭐. 어때요? 잘했나요? 어, 사실 저는 문자를 보고 문자를 쓰는 일을 되게 좋아해요. 이것도 잘하는 건 아닌데 그냥 뭐 책을 읽고 느낀 점을 쓴다든지 힘든 일이 있-, 있었으면 그거에 대해 세세하게 감정을 정렬한다든지, 아니면 기쁜 일이 있었으면 내가 뭐 때문에 기뻤는지, 행복한 게 있었으면 행복했을 때의 감정들은 어떻게 표현되는지 이런 것들을 기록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뭔가 문자보다는 그림을 그리면서 스트레스를 조금씩 해소해 나갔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인생의 행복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실 매일 살아가는데 행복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바라건대 이천이십 년에는 가끔 제게 찾아오는 우울도 이 일을 통해서 조금 더 유연히 넘어갈 수 있는 성숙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우울했다가 나를 다독였다가 다시 우울이 찾아왔다가 그림 그렸다가 이런 패턴의 삶을 살고 있었는데, 어떤 한 선배의 소개로 포토 실장님을 소개받게 됐어요. 근데 이 소개가 어떤 소개였냐면 하루 이제 알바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사실 제가 사진을 공부하고 있는 사진학과 학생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실장님을 소개받아서 하루 알바를 가게 됐어요. 음, 그래서 그분이랑 이제 일을 한번 하게 됐는데, 그분이 다른 분께 저를 또 추천해 주시고, 그분이 또 다른 분께 저를 추천해 주시고, 그분이 또 다른 분께 저를 추천해 주시고, 이렇게 계속 여러 실장님을 만나게 되면서 두 달 정도를 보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제가 제 자신에 대해 다시 한번 깨달은 게, 뭔가 저는 바쁘게 살고 내가 한 일에 대해서 성취감을 얻을 때, 그리고 내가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스스로 인정할 때 거기서 오는 행복이 큰 사람인 것 같아요. 누구나 그런가? 어쨌든 시월에 와서 그렇게 두 달 정도 일을 하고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패션 스튜디오에서 이제 자리를 잡고 이곳에서 일을 하게 되었답니다.
둠칫타치 둠칫타치. 또니. 누군가는 제 나이가 어리다고 하면 어릴 수도 있고, 마냥 어리지만은 않아 라고 하면 마냥 어리지만은 않은 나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너 그래도 나이 좀 들었어 라고 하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아니고 <laughs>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제 나이는 제 미래를 조금씩 구체화해 나가는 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시기고, 제가 이전에 가졌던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것들이 저는 이제는 그냥 자연스러운 거였구나, 그냥 건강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구나라고 이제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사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때가 가장 불안한 거라고 누군가가 제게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아닌데 나 뭐 하고 있는데 그냥 걱정되는 건데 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맞는 말이어서 아무 말도 못했거든요. 시험이 이제 시험 기간이 당장 다음 주인데 나는 이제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있고 지금도 안 하고 있으면 정말 머리가 빵빵빵빵빵빵 하잖아요. 공부 안 하고 있는 건 난데 차라리 그 시간에 펜을 잡았으면은 불안이 좀 덜 하더라고요. 저만 그런가요, 이것도? 그래서 매 순간순간 정말 거창한 계획도 좋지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나가면서 살면 언젠가 제가 이루고 싶은 것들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또 생각보다 이게 하고 싶었는데 A 플랜을 짰는데 B 플랜이 성공했는데 B가 정말 나한테 잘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하루하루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살고 싶어요. 제가 좋아하는 것만 하려고 하는 게 좀 강했고 지금도 강해요. 사실 전공 같은 과목은 제가 좋아하는 거고 더 잘하려는 욕심이 있다 보니까 노력을 하게 되는데, 뭐 교양 같은 거나 수강 신청 잘못해서 놓친 것들은 진짜 손 놔버리는 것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해서 다음 학기에는 수석 차석을 목표로 하지만 성적 장학금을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기를 빌지만 음, 그렇게 될 것 같기도. 아니, 꿈은 크게 가지라고 했으니까 수석 차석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생각을 하게 됐냐면 호주에 있을 때 대학교 다니는 애들이 정말 부러웠어요. 일을 하러 가는데 나도 대학생인데 한국 가면 나도 내 자취방이 있고 나도 우리 엄마 아빠 있고 내 친구들 있고 내가 다닐 학교가 있는데 되게 부러운 거예요. 내가 나도 학교 다니고 싶다 이런 마음이 저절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부러운 마음에 아, 나는 복학하면 열심히 살아야지 하고 되게 자주 마음을 먹었었던 것 같은데 그 꿈을 한번 실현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저 자신을 좀 외롭게 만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가끔씩, 음, 제가 저 스스로를 이렇게 가둔다고 생각이 들 때가 좀 있거든요. 근데 내년에는 좀 이렇게 내 마음밭을 이렇게 예쁘고 풍족하게 이렇게 골고루 가꿔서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다 같이 더불어서 이렇게 예쁘게 아름답게 행복하게 사려고 노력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약속해줘. 어, 이 세 가지는 그래도 내가 좀 평소에도 주의를 기울여서 좀 내가 지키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이었고요. 그 밖에 운전면허 따기, 영어 공부 틈틈이 하기, 여행 가기. 요즘은 베트남이랑 러시아가 좀 가고 싶은 것 같아요. 요즘 피드에 계속 러시아 여행 가는 게 떠가지고 아, 나도 한번 가보고 싶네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은 했어요. 이천십구 년을 되돌아보면 좀 도전하는 것들이 많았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뭐 큰 이벤트로는 워홀이 있고 저 자신에 대한 도전이 있었을 때도 있었고 또 일에 대한 도전이 있었을 때도 있었고 근데 결과적으로는 감사하게 모두 다 성공적이었고 정말 잊을 수 없는 제 이천십구 년의 추억으로 이제 남게 될 것 같은데 이천이십 년에는 이 십구 년도에 가졌던 마음가짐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조금 더 성숙한 도니튜브가 되고 싶고 또 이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도 새해에 다짐하는 크고 작은 목표하는 것들이 있죠. 어, 이, 열두 시다! 열두 시다! 열두 시다. 이걸 어떻게 보여드리지? 열두, 열두 시예요. 열두 시, 열두 시. 보이시죠? 열두 시, 열두 시. 오케이. 여러분 진짜 이천이십 년이 되었어요. 여러분도 새해에는 다짐한 크고 작은 목표들이 있잖아요. 그 목표가 무엇이든 간에 제가 늘 응원하고 깊은 소식이 있다면 댓글창에다가 알려주세요. 저도 함께 공유하고 기뻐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천십구 년 안녕!